열 명의 사상자를 낸 고속도로 교량 붕괴 사고와 관련해 같은 공법이 적용된 전국의 도로공사가 전면 중단됐습니다. 공사 현장 인근 주민들이 불안을 호소하는 가운데 관계당국은 내일 사고 현장에 대한 합동감식에 나섭니다. 윤소영 기자입니다.
세종천안고속도로 교량 건설 현장, 사십팔 미터의 교각 위 콘크리트 구조물을 옮기는 빨간색 이동장치가 덩그러니 놓여 있습니다. 이곳은 교량 공사용 차량 출입로지만 공사 중단으로 도로를 지나는 중장비는 한 대도 보이지 않습니다. 이 공사 현장도 지난 이십오일 붕괴사고 현장과 같이 미리 제작한 구조물을 현장에서 조립하는 디알 거더 공법이 적용됐습니다. 혹시 모를 추가 피해를 막기 위해 정부는 같은 공법이 사용된 전국의 교량공사 현장 세 곳에 대해 공사 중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해당 공사 현장은 사고 당일에 자체적으로 작업을 중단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전 조치가 이행될 때까지 작업 중지 상태가 이어질 예정인데 인근 주민들의 불안감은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안전하고 천천히 하는 게 좋지. 사고 안 나게. 빨리빨리만 하면 다 부실공사지. 철철하게 완벽하게. 그거요. 내 부탁하는 거는.
시공사인 현대엔지니어링에 대한 수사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전담 수사팀을 꾸린 경찰은 현대엔지니어링을 비롯한 업체 관계자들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를 이어갔습니다. 현대엔지니어링의 최고 안전 책임자는 물론 지난해 취임한 대표이사도 수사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어디에서부터 잘못됐는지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살펴볼 필요성이 있으니까 소위 말하는 참고인 조사라든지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해서 점점 범위를 좁혀나가는 방식으로.
해당 공사를 발주한 한국도로공사 역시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약 삼 년 만에 처음으로 수사를 받게 됩니다. 이번 사고 후속 조치로 고용노동부는 현대엔지니어링이 시공 중인 도로와 철도, 굴착공사 건설 현장 스물두 곳에 대해 산업안전감독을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또 다리 간 거리가 오십 미터 이상인 전국 삼백사십구 개 교량을 긴급 점검할 계획입니다. 경찰과 국립과학수사연구원, 산업안전공단 등 다섯 개 기관은 내일 오전 사고 원인 규명을 위한 합동 감식에 나섭니다. MBC 뉴스 윤소영입니다.